꼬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유튜브 상자, 유튜브 상자를 제가 한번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 이 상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로 제작된 그런 상자입니다. 사실 이제 제가 이제 아이디어 댓글을 많이 못 보다가 요즘에 최근에 좀 봤는데, 꼬에유님 유튜버들을 위한 상자를 만들어주세요 라는 댓글을 봐가지고 되게 좋은 아이디어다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아이디어를 가지고 와서 만들어 봤고요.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늘 항상 그렇듯이 오늘 필요한 거는 유튜브 상자기 때문에 상자가 필요하겠죠. 오늘은 나무를 5개가 아니라 6개를 캐줘야 됩니다. 자, 상자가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redstone이 필요하네요. 일단은 그러면은 나무를 6개를 캐주고 redstone 6개랑 그리고 이제 상자 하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유튜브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상자를 하나 먼저 만들어주고, 아 잠깐만, 나 제작대 만들었구나. 아, 나무 하나 더 캐야 돼. 나무 손실 났어. 자, 나무 하나 더 캐주고, 자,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야겠죠. 나무 곡괭이 만들어주고 동굴 찾아가지고 동굴에 들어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돌 캐주면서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 캐주고 돌 곡괭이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화로를 만들 수 있는, 아 근데 redstone은 오늘 화로가 필요 없지 않나? 아 근데 잠깐만, 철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니까 화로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구나. 자, 돌 8개 캐주고 화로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로 만들어주고 제작대를 캐준 다음에 철 3개랑 석탄 하나. 오케이, 여기 마침 폐광이 딱 있죠? 석탄 하나 캐주고 바로 위에 있는 철 3개 캐준 다음에 화로에다가 오케이, 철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용암 있죠? 이거를 드레인을 해줘가지고 redstone을 찾으려 그랬는데 redstone 여기 있잖아. 아니 여기 있잖아. 자, 그러면 철 3개를 구워가지고, 아니 redstone 맞네? 잠깐만, 오늘 유튜브 상자가 참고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하나만 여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 이렇게 된 거 되게 많으니까 철 3개를 더 캐주고 철 도끼를 만들어서 redstone을 엄청 캔 다음에 철 도끼로 나무도 엄청 캐가지고 유튜브 상자를 엄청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게 나올지, 과연 유튜브 상자를 열면은 무엇이 나오게 될지 그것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막대기 만들어줘서 철 곡괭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철 곡괭이로 보이는 redstone을 전부 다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redstone은 한 번 캘 때 4개에서 5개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조금만 캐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를 만들 때마다 redstone이 유튜브 상자를 만들 때마다 8개씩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계산을 해주면서 캐주면 될 것 같습니다. 60개니까 8, 7, 56, 7개를 만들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녹인 철로도 철도끼 만들어주고요. 좋아요. redstone을 좀 더 캐주면 되겠죠. 좋습니다. 오, 나 철도끼 진짜 오랜만에 만들어보는 것 같아. 자, redstone을 좀 더 캐보도록 합시다. 내려가서 redstone. 근데 redstone은 뭔가 엄청 구해야겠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진짜 어느 동굴을 가든지 간에 정말 빠르게 볼 수 있는 광물이 redstone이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다이아몬드도 발견했네요. 다이아몬드가 6개면은 곡괭이랑 도끼를 한 번에 만들겠지만 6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도끼로 만들어 버리죠. 도끼로 만들고 오케이. 좋아. 오, 다이아 도끼 진짜 오랜만에 만든다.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알아야 되는 꿀팁 하나 뭔지 아십니까? 바로 철검보다 다이아몬드 도끼가 데미지가 더 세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리고 심지어 다이아몬드 검보다 다이아몬드 도끼가 좀 더 셉니다. 그래서 일부러 다이아몬드 도끼에 날카로움을 붙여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여긴 동굴이 꽉 막힌 것 같으니까 다른 redstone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죠. 자, 근처에 있는 폐광으로 왔고요. redstone을 캐주면서 다이아가 하나 더 나왔네? 오, 뭐야? 하나가 아니었잖아? 이러면 다이아 곡괭이까지 만들 수 있겠는걸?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버리자. 와, 너무 좋은데? 아니 이렇게 뭔가 좀 다이아가 필요할 때나 잘 나오지, 다이아 필요 없을 땐 되게 잘 나온다니까? Redstone, redstone 다 된 것 같은데? 더 이상의 redstone은 보이지 않죠? 보이네요? <laughs> 역시 redstone은 안 보일 수가 없는 광물인가? 뭐 드레인만 하면은 redstone이 바로바로 나오네. 자, redstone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제 위로 올라가서 나무를 캐가지고 상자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마침 올라오니까 또 완전히 나무들이 엄청나게 많은 정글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다이아몬드 도끼로 이 나무들을 전부 다 캐주도록 합시다. 지금 몇 개 있냐? 64, 64, 64, 16이니까 208개. 자, 208개 나누기 8하면 몇이죠? 8, 2, 16. 대략 20개. 대략 한 30개라고 생각하고 대충 많게 나무를 60개, 그러니까 한 세트를 캐주면은 진짜 엄청나게 많은 유튜브 상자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뭐 다이아몬드 도끼라서 금방 캘 것 같은데? 자, 나무를 캐면서 대충 또 한 가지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제가 사실 여러분들 유튜브를 시작한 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제가 원래 마크 유튜브를 하고 있다가 잠깐 배틀그라운드 유튜브로 넘어가서 배그 유튜브 하다가 이제 에이펙스 레전드라는 게임이 나와가지고 에이펙스 레전드 조금 이제 방송 트위치로 하다가 다시 마인크래프트 유튜브로 돌아온 케이스거든요. 굉장히 유튜브를 한 기간이 오래됐습니다. 예, 오래됐어요, 굉장히. 그래서 이제 아마 조만간 유튜브 채널 창설일 기준으로 7년차가 됩니다. 곧 있으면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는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는데, 야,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는 그냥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하면서, 아니 뿌숑빠숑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 이래가지고 한번 시작해봤다가 그 당시에는 한 달 수입이, 그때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래전 일이기 때문에. 그때 한 달 수입이 25만원이었어요. 25만원. 한 달에 진짜 영상 30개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씩 올린 거죠. 하루에 하나씩 올려가지고 이제 영상 30개 올려서 수입이 25만원. 아, 그때는 진짜 뭐 아찔했죠. 예. 그때 그렇게 벌어가지고 1일 1치킨. 그땐 내가 19살이었으니까 1일 1치킨으로 이제 만족하면서 만족된 삶 살고 있었는데, 야, 벌써 나이가 이제 곧 있으면은 25이네요.
나는 아직까지 19살 같은데 <laughs> 나이는 날 속이지 못하나봐. 25살이야 벌써. 이제 아저씨가 돼버렸구만. 근데 생긴 거는 아저씨처럼 안 생겼어. 되게 특이하지 않나요? 이게 집에서 게임만 하는 사람들은 정말 <laughs> 나이를 먹은지 모른다니까? 자, 아무튼 나무를 진짜 많이 캤으니까 이걸 전부 다 참나무 판자로 바꿔주고요. 여기서 전부 상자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상자로 바꿔주시고, 오케이. 자, 상자가 37개가 됐죠. 이제 여기다 유튜브 가루를 주변에 두르게 되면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싹 두르면 와, 유튜브 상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 유튜브 상자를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튜브 상자, 썸네일에서 봤던 그 유튜브 상자가 되는 거고요. 자, 이거를 이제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 봅시다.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서, 어이구, 유튜브 상자를 만들어 봅시다. 오케이, 몇 개야? 26개. 와, 유튜브 상자 26개 만들었고, 여러분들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이거 열어주면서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기 전에 일단 맵을 좀 옮깁시다. 정글이라 가지고 너무 좀 칙칙하네요. 자, 자리를 옮겼고 여기서 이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유튜브 상자에는 무엇이 열릴지? 유튜브 체스트 철개만 나오는데? 아니 이거 뭔 상자지? 자, 다시 한번 설치해 볼게요. 어? 벽돌. 아니 뭔가 되게 있는데 의미 없는 아이템들이 되게 많은데 뭐지? 아니 이게 뭐야! 노란 딱지잖아! 아니 잠시만! 이거 위험한 위험한 유튜브 상자다. 이거 위험하다. 날 굶어 죽이려고 하고 있어 유튜브가. 안돼! 안돼! 다른 걸 내놔! 다이아 버튼. 어? 잠깐만. 다이아 버튼 들고 있으니까 버프를 가지고 있어. 아니 세상에, 아니 세상 이런 인기에 비례한 아이템 같으니라고. 이래가 다이아 버튼 세상에 내가 이제 나 다이아 버튼 못 단단 말이야. 야, 여러분들 다이아 버튼이네요. 진짜 다이아 버튼이네요. 이게 유튜브가 여러분들 아시죠? 구독자 10만을 달성하면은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고 100만을 달성하면은 골드 버튼을 달 수 있는데 이게 아마 1000만을 달성하면 다이아 버튼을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구독자 1000만? 와, 다이아 버튼이네요. 야, 다이아 버튼. 나는 다이아 버튼을 과연 달 수 있을까? 나 실버 버튼 다는 것도 진짜 허덕이면서 달았는데. 이거 지금 제가 집에다가 다 이거 실버 버튼 전시해놨거든요. 제가 근데 최근에 다른 유튜버 집에 갔다고 그랬는데, 야, 골드 버튼이 그렇게 탐나더라고. <laughs> 골드 버튼이 그렇게 탐나더라고. 아, 진짜 골드 버튼 달 수 있을까 모르겠어, 살면서. 아무튼 여러분들 다이아 버튼이고요. 다이아 버튼을 들고 있으면 속도 증가와 재생, 그리고 성급함이라는 버프가 받네요. 성급함이 있으면 빨리 캐지지 않나? 아, 진짜 빨리 캐지네. 와우, 이런 인기에 비례한 버프 같으니라고. 에잇! 달지도 못할 거 갖다 버려. 자, 다음 금괴. 철괴랑 금괴, 벽돌 이런 거는 약간 좀 의미 없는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유명 유튜버의 갑옷. 잠깐만. 몸에 있을 때 플러스 777%의 최대 생명력? 와, 야, 이거 왜 이래? 야, 여러분들 이거는 특별한 갑옷이 아니라 이거 인챈트로 만들 수 없는 갑옷이거든요? 유명 유튜버의 갑옷. 야, 777. 와, 구독자 77만 7천명을 가지고 계신 유튜버의 갑옷인가? 777% 제 최대 생명을 가지고 있네요. 좋습니다. 다음. 어? 실버 버튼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자, 실버 버튼인데 실버 버튼은 버프가 없네요? 뭐죠? 자, 버프가 없는데 제가 이걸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실버 버튼 능력을. 네, 이걸 때리면 된다고? 아닌데? 어? 실버 버튼의 영향으로 크리티컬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아, 퍼센트로, 그러니까 이제 약간 확률적으로 크리티컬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야, 실버 버튼은 진짜 별거 없네? 난 실버 버튼인데? 일단은 실버 버튼도 구했고요. 다이아몬드, 철괴, 철괴, 벽돌, 금괴, 벽돌. 어? 불사의 토템. 괜찮은 아이템도 들어가 있구나. 자, 불사의 토템, 다이아몬드. 아, 실버 버튼 너무 흔해. 아니, 실버 버튼 왜 이렇게 흔한 거야? 다이아몬드, 벽돌. TNT. 구글의 선물. <laughs> 구글의 선물. 야, 구글 고마워요. 구글 날 먹여 살려줘서 먹을게. 야, 체력이 금방금방 회복이 되고요. 자, 근데 아직 못 본 아이템이 많아요. 골드 버튼도 못 봤는데 벌써 유튜브 상자가 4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거 한 세트만 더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어? 골드 버튼. 자, 골드 버튼 여러분들 이거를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테스트 해볼 수 있는데 여기 설명서에 따르기에는 데미지를 달 때마다 특정 확률로 그 데미지를 무효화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그래도? 자, 오! 골드 버튼의 영향으로 데미지가 무효화됩니다. 떴죠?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무효화되게 됩니다. 이렇게. 자, 아무튼 이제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유명 유튜버의 검 77 공격 피해. 아니 도대체 그 유명 유튜버가 누구야? 자, 이제 한번 64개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 유튜버의 검 데미지가 77이네? 야, 그럼 77에 내 데미지가 실버 버튼 때문에 크리티컬 뜨면 엄청 세겠다. Summon cow. 뭐야, 데미지가 77 플러스 공격 피해인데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 어라? 골드 버튼 다이아 버튼 때문에 그런가? 아닌데? 야, 그냥 칼이야! 야, 이거 사기쳤어 나한테. 유명 유튜버 칼이라며. 이 사기꾼 유튜버 같으니라고. 에잇, 갖다 버려. 자, 아우, 다이아 버튼 더 없나요 이제? 구글의 선물, 구글의 선물, 유명 유튜버 갑옷, 불사의 토템. 어? 어떤 유튜버의 아이디어. 1000% 공격 피해인데 부서지지 않는 금검이거든요? 근데 금검 약하자. 오, 잠깐만, 실버 버튼, 아, 크리티컬.
아, 뭐야! 아니, 이 사람들 사기꾼이야! 이거 뭐야, 이게! 에이, 유명 유튜버 아이디 이거 완전 꽝이네. 근데 부서지지 않는 건 좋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대부분 다 본 것 같은데, 어? 달콤한 쿠키, 금괴, 다이아 버튼, 달콤한 쿠키, 유명 유튜버 갑옷, 금괴, TNT, 다이아 버튼, 노란 땅. 안돼! 갖다 버려! 안돼, 안돼, 갖다 버려. 갖다 버려야 돼. 내 유튜브 채널 내가 지킨다. 자, 이렇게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화려하게 다이아 버튼, 골드 버튼, 뭐 실버 버튼, 유명 유튜버 검, 유명 유튜버 갑옷, 구글의 선물, 달콤한 쿠키, 뭐 되게 많이 나오는데 막상 필요한 거는 별로 안 나오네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유튜브 상자였습니다. 이 유튜브 상자에 어떤 아이템이 추가되는 걸 원하신다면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